와서 이래 집회하니까 좋네요. 그동안 이 집회를 위해서 고생해 주신 박문화 강원도당 위원장님, 또 선문스님을 비롯한 우리 강원도당의 우리 운영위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강원도가 아무튼 뭐 경상도도 유승민 있고 김무성 있는데 저 하나 빠졌으면 경상도도 완전히 배신의 도시 될 뻔했습니다. 저 하나라도 경상도에서 하나 남아가지고 겨우 배신의 도시 면했어요. 전라도 사람들이 저 병신 같은 것들 익한다고. 저거 지역 대통령 말이지 죄도 없는 대통령을 33년 정치보복해가 인신감금 시켜놨는데 가만히 앉아가지고 경상도 고리문디들 이거 큰일 났다고. 그죠? 강원도도 마찬가지예요. 권선도에 저 배신자 있는데 김진태가 있어가지고 강원도 그나마 살았어요. 안 그랬으면은 김진태 안 나왔으면은 강원도도 전부 배신의 도시, 애양의 도시고 제1의 강릉, 강원도 가면은 그래도 좀 뭐 묵직하고 말이지, 우직하고, 한국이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 전부 다 나와가지고 싸웠던 그 애양의 애국의 도시가 권선도에 혼자 있어서 조질 뻔한 겁니다.
맞습니다.
그나마 김진태가 있어가지고 강원도민도 배신자 짝지 덜 받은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린지 아세요? 지금은 문재인 정권 돌아가지고 1년 딱 9개월 됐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지금은 김가 민가 조원진이가 저게 작년 재작년 8월 30일 날 창당 그 전에부터 깃발 들고 대통령 선거 나와가지고 내하고 같이 당에 있던 사람들 다 도망가쁘고 저 혼자 남아가지고 목이 터져라 전국 다닐 때 저게 미쳤나, 저게 대구에서 최다 득표 받고 전국에서 대도시 1등하고 저를 지역구에 따라올 사람 없어요. 저는 가만히 있으면은 4선, 5선 원내대표, 당대표 하면 되는데 우리 지역 사람들도 저보고 가요. 저 자가 미쳤나 와카노 이런데, 여러분 누구 한 사람은 거짓을 거짓이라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누구 한 사람은 불의를 보고 불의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 중에 우리 태극기를 들었는 국민만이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박근혜 대통령은 거짓에 의해서 탄핵됐고 저 종북 세력, 친북 세력, 반미주의자에 의해서 탄핵됐다고, 그래서 그 탄핵은 무효라고 얘기하는 진실의 소리를 내는 그러한 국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 길을 3년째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 주도 쉬지 않고 태극기 집회를 몇만 명이 모여서 하는 거 보셨습니까?
처음입니다.
오늘은 강릉에 주중에 하고 있잖아요. 토요일 날 가보면은 인산인해 시청에서부터 남대문 서울역이 꽉 차잖아요.
예.
그런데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 안 실어줘도 괜찮다. 저하고 같이 다니는 유튜브만 해도 얼마라고요? 55개. 제가 연설하면은 일주일 후에 100만 명이 봅니다. 100만 명이. 이제 세상 거지 요 한바닥 손바닥 빨간 손바닥 하나 가지고 파란 하늘을 가린다고 하늘이 갈려지겠습니까, 여러분?
가려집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주사파 친북 종북 세력들한테 겁먹고 벌벌벌벌 떠고 있는 그런 정치인은 정치하지 마라 말입니다. 한 줌밖에 안 되는 놈들이 언노련 PD연합회 민노총 산하의 방송장악 언론장악 해가지고 저가 다 세상 잡은 줄 알고 이해찬 같은 사람 100년 만들겠다. 똑같이 한명숙이 지금 감옥 가 있는 한명숙이가 19대 국회의원 선거 전에 이정희하고 손잡고 100년 정당 만들다 가다가 바로 깨져버렸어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꼭 그 전체를 이해찬이란 사람이 밟고 있다. 국민들이 다 뒤집어졌는데 저끼리 앉아가지고 소득주도 성장 좀 더 밀어붙이면 될 것 같다. 원래 150만 자영업자가 폐업합니다. 작년에 110만 명, 110만 개의 자영업자가 폐업한 거예요. 그러면은 문재인 죽이겠다고 가는 사람이 300만 명이 넘는 겁니다, 여러분. 나라가 다 뒤집어졌잖아요. 어제 여러분 광화문에서 유치원연합회, 전국 유치원 총연합회가 집회하는데 유치원 선생님하고 유치원 원장이 까만 복장 입고 3만 명 나왔습니다. 왜 나온지 아십니까? 전교조가 초중고등학교 다 세뇌시키는데 이 유아교육부터 사회주의 교육시키겠다. 저거 말 안 들으면은 어용단체 하나 만들어가지고 유치원 총연합회다가 압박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가서 묵힌 줄 아세요? 가만히 있으면은 다 죽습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잘못된 좌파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해야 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건드리고 자유민주주의 건드리고 시장경제 건드리고 역사를 왜곡하는 이러한 놈들하고는 항거를 하고 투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한번 보세요. 자영업자가 110만 개가 폐업하면은 300만 명이 부글부글 끓잖아요. 집에 앉아가지고 끓고 있으면 뭐하냐고. 300만 명이 깃발 들고 자영업자도 국민이다. 자영업자 살려달라. 600만 700만 개의 자영업자들이 3월 1일 날 태극기 들고 태극기의 90%가 대한애국당 서울역 집회 아닙니까? 여기에 깃발 하나씩 들고 자영업자도 국민이다. 우리도 살자. 따라해 보실랍니까? 자영업자도 국민이다. 자영업자도 국민이다. 이 깃발 하나 들고 작년에 폐업했던 자영업자, 지금 폐업하려고 하는 자영업자, 또 앞으로 폐업할 수밖에 없는 자영업자분들 다 깃발 들고 목소리를 내셔야 됩니다. 앉아서 문재인 욕해봐야 아무 소용없다 말입니다. 유치원연합회 3만 명 모였 잘하셨어요. 그런데 유치원연합회도 3월 1일 날 유아교육 사회와 사회주의화 시키는 문재인 몰아내자! 문재인 몰아내자! 유치원연합회가 가장 답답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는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완전히 망쳐버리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항을 해야 되잖아요. 저항 3만 명 모이고 하면 뭐합니까? 우리 태극기 집회 10만 명 모이고 이번 3.1절 서울역 집회 100만 옵니다. 100만. 그래가지고 유치원연합회 깃발 만드세요. 유치원연합회도 국민이다. 우리도 국민이다. 이렇게 좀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유아교육 사회화, 사회주의화 시키려는 문재인 끌어내자. 이런 구호 들고 깃발 들고 3월 1일 날 태극기 집회에 나오세요. 그 다음에 멀쩡한 보 흐트러가지고 무슨 800억인가 1000억 들여가지고 보 흐트러니까 공주에 있는 충청도 양반 농민들이 다 뒤집어졌습니다. 충청도 양반 농민들 거기 앉아가지고 한탄하지 말고 태극기 들고 공주보 살려내라. 그대로 놔두라고. 농민도 국민이다. 농민도 국민이다. 깃발 들고 3월 1일 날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보 옆에 앉아가지고 저 보에 물이 빠지면 농사 어째 짓노?
아니 보에 물 많은데 보에 물 다 빼고 관정 몇만 개 만들어가지고 물 대주겠다는 이 정신 빠진 좌파들이 말이죠. 정신이 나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충청도 금강 옆에 그 다음에 낙동강 옆에 있는 농민들 들고 일어나야 되잖아요. 옛날에 민노총 잘하대 트랙터 몰고 소 끌고 그래 오지는 못해도 깃발 하나 들고 농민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전농만 농민입니까? 순수하게 순수하게 농사짓는 농민도 농민 아닙니까? 농민을 개뿔로 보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한테 제대로 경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오늘 이 유튜브 보고 있는 대한민국의 농민 여러분, 이제 깃발 들고 3월 1일 날 서울역에 오십시오. 농민도 국민이다. 농민도 국민이다. 원전 폐기해가지고 울진 지역, 경상도 지역 원전 완전히 지역 경제 다 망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원전 기술자들 중동 가고 중국 가고 다 갔어요. 원전 한 개 팔면은 제가 얘기했죠. 25조. 이익 20%, 원전 하나 팔면 5조 이익 생기는데 영화 이상한 영화 하나 보고 원전 폐기시키는 이 나라 이 지도자 문재인이가 정신없는 사람 아닙니까? 원전에 피해보고 있는 원전학과 학생들 다 들고 일어나야 되잖아요. 원전 교수들 다 들고 일어나야지. 원전에 피해보고 있는 지역 주민들 다 들고 원전 대한민국의 블루칩 산업 원전을 살려내라고 3월 1일 날 깃발 들고 3.1절 서울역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원전 살려내라! 원전 살려내라! 그렇게 나오셔야죠. 11월 달, 12월 달, 여러분, 12월 달에 국회 앞에서 저 조그만 택시에다가 휘발유 뿌리고 자결했습니다. 자결. 택시 기사분. 1월 달에 광화문 앞에서 개인 택시 기사분, 너희끼리 잘 묵고 잘 살아라. 나는 문재인 밑에서 살기 싫다 해가 자결했어요. 그 다음에 2월 달에도 또 국회 앞에서 자결했습니다. 그런데 겨우 목숨만 건졌어요. 여기 있는 국민들 좌파 언론 새끼들이 치러줍니까? 민노총 한 사람 죽으면은 모든 거를 다 전폐하고 몇 년 동안 그 죽음의 실체가 뭔지도 모르는데 몇 년 동안 떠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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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들어 의인을 만들어버렸는데, 우리 억울하게 문재인 꼴보기 싫다고 문재인 좌파 정책 때문에 돌아가신 여러분들의 동료, 택시기사분들의 동료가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분들의 일이 됩니까? 여러분들 택시기사분들의 일입니다. 전국의 택시기사분들도 태극기 들고 구호를 만들어서 나와야 됩니다. 택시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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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깃발 들고 나와야 되잖아요. 택시기사분들 바쁘지만은 그분들끼리 모여가지고 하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우습게 보는 겁니다. 여러분, 의사들 말이죠. 문재인 케어한다고 의사들 부글부글 끓어요. 의사들 폭행당하는데도 가만히 놔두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의사 선생님들도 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우리 의사들도 좀 살자. 의사도 인간이다. 의사도 인간이다. 깃발 들고 3.1절 모여야 됩니다. 그러면 얼마 모이겠어요? 대한민국에 1,000만 명은 모입니다. 1,000만 명은 앉아서 한탄하고 술 먹으면서 문재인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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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제가 옛날에 했던 얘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문재인 욕해봐야, 좌파 독재 정권 욕해봐야 그 사람들 듣지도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오른쪽 귀 다 막고 있어요. 왼쪽 귀로만 듣고 왼쪽 눈으로만 보고 왼쪽 뇌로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막혔던 왼쪽 귀 뚫어주고 오른쪽 귀 뚫어주고 막혔던 오른쪽 뇌 혈관 통하게 하고 막혔던 여러분 입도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각자 각자 프레이하지 말고 3월 1일 날 전부 다 깃발 들고 태극기 들고 서울역으로 오세요. 그래서 문재인이가 정말로 잘했는지 한판 붙어보자 말입니다.
한판 붙어야 될 거 아니에요? 느닷없이 트럼프한테 전화해가지고 저렇게 김정은한테 매달리는 이유가 뭡니까? 김정은이 무너지면은 이 대한민국의 종북 세력들, 친북 세력들, 반미주의자들, 주사파 세력들 같이 무너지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매달려가지고 김정은, 김정은, 김정은 바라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김정은한테 국민 동의받지 않고 국회 동의받지 않고 수백조 퍼주겠다고, 그것도 미국 트럼프 대통령한테 약속했잖아요. 그거는 뭡니까? 탄핵 사유입니다. 탄핵 사유. 거기에 분노하는 국민들이 이제 각자 각자 프레이하지 마시고 3월 1일 날 한판 밀어봅시다. 3월 1일 날 서울역에 다 모여가지고 누가 옳은지, 어느 국민 말이 옳은지, 좌파가 옳은지 우파가 옳은지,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있는지 죄가 없는지, 문재인이가 잘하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잘했는지 한판 붙어보자 말입니다. 그냥 그렇게 그렇게 끌려가면요, 우리는 그냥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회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저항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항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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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설마 설마 하다가 여기까지 온 거다. 이겁니다, 여러분. 대한애국당뿐만이 아니라 애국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에 탄압받고 문재인 정권의 정책 때문에 파산하고 문재인 때문에 죽어가는 우리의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더 이상 참지 말고 태극기를 들고 3월 1일 날 서울역에 모여서 다 함께 투쟁하자. 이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태극기를 들고 문재인 정권 끌어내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끝나시면은 강원도당 교육은 6시까지 안 기다리고 여기서 버스 타고 교육장에 가서 바로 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지방에서 오신 분들은 참석하실 분은 하시고 못 하시는 분은 가셔도 됩니다. 강원도 분들 얼굴 보고 싶으면은 있고 제 얼굴도 좀 보세요. 목 아파 죽겠습니다 요새.
한마디 더 하소.
동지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처절한 투쟁을 할 때 그들은 다 외면했습니다. 김진태가 소총부대면은 우리 대한애국당과 우리 동지들은 군단입니다. 군단. 수십만 명의 당원들과 수백만의 지지세력과 수만 명의 책임당원이 있는 군단이라 말입니다. 소총부대하고도 싸움하는데 쩔쩔쩔쩔 매고 있는 자유한국당 가지고 이 대한민국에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여러분, 서울역보다 소리 작으면 안 되는 거예요. 준비됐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